뭐야 이거. 청묘야, 데몬 이십일에 팔렸다고요? <laughs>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조치 닉네임 팔았습니다. 이거 얼마에 팔렸어? 야, 조치 백십오만 원이야? 내가 어제 향상급이랬는데 향상급? 청묘님이 향상급이라고 하셨는데 백십오만 몇 보시란. 야, 이거 향상 괜히 풀어. 향상 이거 진짜 올렸으면은 한번 보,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청묘야, 지금 광기다. 두 글자닉 아무거나 만들고 올려라. 돈 복사다. 나도 지금 교체 올리고 올려놓. 이거 보고 팔릴지 안 팔릴지 고민 중인 덕 있니? 이거 보고 용기 내라. 하생 삼십만 원, 모만 사십칠만 원, 큰어 삼십일만 원, 억양 십만 원, 잉앙 삼십사만 원. 야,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내가 나름 방송에서 내가 홍보한 거 아니냐? 천 원만 주라. 내가 언급 많이 해줬잖아! 천 원만 줘! 향샹급이라며. 아니 근데 향샹도 가능성 있었을 거야, 그렇게 따지면. 내 두 눈에 흙이 들어가도 안 돼. 어느 정도 네잉들이 인기가 있다는 걸 사람들이 인지를 해버려서 이제, 이제 무수한 <laughs> 네잉들이. 청묘야, 닉 인스타그램 봤냐? 인스타그램? 왜요? 인스타그램? 응, 이건가 보다. 육십일만 원? 이게 왜? 아, 알이 들어가면 안 돼요? 오, 진짜네? 헷갈릴만한데? 야, 근데 이걸 육십일만 원 주고 산 거야? 당했다. 청묘형 동락 이십만 원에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어제 이맘때 청묘였으면은 호들갑 떨지 말고 닥치라고 <laughs> 했을 수도 있어. 하지만 하루 지난 현재 청묘는 다르다. 모르겠다 나는. 그거 너 비싸질 수 있어. 기대해봐. 야, 근데 네잉은 내 생각에 올릴 건 빨리 올리는 게 맞음. 왜냐면은 네잉도 이제 죽을 사람들이 점점 사라질 거임. 그래서 올릴 건 빨리 올려야 돼. 어, 그냥 이십사 시간짜리로 그냥 빡 올려 그냥 빨리. 청묘님 아무 의미 없는 닉이긴 한데 자저 팔릴까요? 자저 팔릴 것 같은데? <laughs> 자저 너 가능성 있어. 여기 닉 올린 거 홍보되냐고요? 뭐 팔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슬슬 지치긴 한다. 애슐리 형 팔릴까요? 어지간히 해라 진짜. 야, 뭐 닉 평가 얼마에 팔릴까요? 그만 좀 하세요. <laughs> 알아서 올려 이씨. 아니 팔리는 건 팔리더라도 좀 꿀밤 마렵긴 하네. 씨.
치즈 피자 이거 오만 원 안으로 살 수 있을까? 경쟁 붙어서 짜증나.
치즈 피자? 야, 그건 존나 비쌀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이거 십만 원 넘어갈 것 같은데? 내일쯤 되면은. 아, 이거 홍보야? 아, 스바 하지 마세요. 아, 큰일 났네. 구월 이십일까지 님들 계속 그럴 거 아니에요. 이거 얼마 갈까요? 이거 <laughs> 얼마 갈까요?
아니 정태야, 정태야 그만 좀 해. 지금부터 얼마일까요? 팔릴까요? 진짜 말하면 그냥 욕 받겠습니다.
닉네임 무기는 잘 팔릴까요?
아유 대가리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유 아, 무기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근데 농담 아니라 무기 진짜 비쌀 것 같은데? 아니 님들아, 아니 막말로다가 레잉 제조기 돌리면 돈 복사 아니야? 어? 님들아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돈 복사 터졌다! 돈 복사 프로그램이 지금 구글에 있어요! 돈 복사. 에이! 초파 어디 갔어? 팔렸어? 어 팔렸다! 야 초파 삼백팔십이만 원 됐네? 십오만 오천 원에 마감.
삼백팔십만 원짜리 처파의 선장인 루피의 은인인 샹크스를 지읒 바른 대산적왕 히그마 단 돈 오만 원에 판매 중.
히그마, 네, 히그마 많은 사랑 네, 부탁드립니다. 네, 네, 히그마. 뭐라고 어제 간곡 언급해줘 감사해요. 육십에 팔렸다고? 실례가 안 된다면 메로나 하나만 사주십시오. 이 새끼들 보면 홍보란 홍보는 다 해놓고 뭐 뽀찌 하나도 안 주네? 그러면 좀 그 좀 그렇지! 실례가 안 된다면 그 메로나 두 개만 사주십시오.
청묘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이고 은컷 씨디님 닉네임 뿌다니. 아이 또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아 은컷이랑 씨디 닉네임. <laughs> 은컷 입찰 시작하고 <laughs> 오늘. 아이고 아 이쁘다 은컷 씨디님도 이쁘네. 아 또 많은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트마 올렸는데 얼마까지 팔릴까요? 트와일라잇 마크 줄임말임. 근데 여기서 이렇게 홍보하시는 분들 왜 자꾸 입찰 시작가 삼만 원에 시작 안 해? 개킹 받네. 입찰 시작가 삼만 원이야 무조건! 입찰 시작가 삼만 원이야. 국룰이야 이건.
청묘님 러시아 야동 홍보 한 번만 해주세요. 유유 최소 가격이라도.
네, 글라임 망간부. 깜풍이는 그만 좀 해라 이 개새끼. <laughs> 저 새끼는 하루 종일 깜풍이 깜풍이. 깜풍이는 홍보 안 해서 사왔다. 그리고 입찰 시작가 오만. 아! 이제 내가 사고 싶은 거 곧 마감인데 이제 홍보해주마 제발. 뭔데 뭔데? 넌 뒤졌다 이 새끼. 너 내 투수도 내가 아까 홍보하지 마 계속 홍보했지. 가자 보자 뭔데? 깽부 눈땅 됐다 덤비 배려 뭐야 메코 마을소녀 리친 뚜욘 어? 이거야? 에반게리온? 가격 올랐다고? 설마 최민식이야? 뭔데 뭔데 코일이야? 최민식 광고하지 마세요 제발. 최민식 칠십육만 원인데 개비싼데 지금 계속 오르는데 팔십일만 원. <laughs> 무수한 무수한 <laughs> 넌 할 수 있어. <laughs> 일단 시작 가격 우, 아주 우수, 아주 우수 우수 정자. 이해나?
인스타그램도 했는데 너도 하니?
아니 인스타그램, 야 근데 영어로 하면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솔직히 인스타그램이라고 하니까 좀 그렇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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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반갑습니다.
잠은 주무시나요?
아유 지금 잠 세 시간 자고 알람 맞춰서 졸려 뒤지겠는데 청모 살라고서 청모 이거 얼마 충전하면 됩니까 여러분들? 방송 키면 저격당한다고요? 딱 말씀드릴게요. 장난질 같으면은 저 중간에 포기합니다. 나 가지고 <laughs> 장난질 할 거면은 나는 중간에 포기할 거야. 쓸만한 청묘를 위해서 좀 충전 좀 했습니다. 이거 한 사십육 분부터 대충 하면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아! <laughs> 진심으로 이거 쓰고 싶, 쓰려고 사시는 거죠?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야, 청모 뭐야? 그 정도야? <laughs> 원하시는 건가? 아, 이거 쓰-, 쓰시려고 사시는 건가? 아, 입찰에서 열세 명이나 되네? 아, 이거 나름 가지고 싶, 가지고 싶은데? 두 글자로 보면 좀 이쁘잖아, 여러분들. 사실 어제 청모 볼 때부터 관심 없는 척 했지만 일부러 그런 거였거든요. 혹시나 경쟁자 붙을까봐. 근데 생각보다 인기가 많네, 이거 닉네임이. 사십만! 아, 저분 진심인가 본데? 아, 이거 장난 같진 않은데? 아, 그런가? 그냥, 어, 그냥 포기할까? 어, 끝났다! 아, 아니, 아쉬운데? 아, 뭔가 좀 괜히 내가 뺏어가는 것 같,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그냥 미안해서 안 하게 됐긴 했는데. 박청명 올라왔다고요? 야, 이 새끼 진짜 의도가 불순하다, 이 쌍놈 새끼. 어떻게든 가격 많이 받아먹으려고 사십칠 시간 있는 거 봐. 욕심 그득그득 해가지고. 절대 안, 절대 안. 이거 블랙리스트 추가 못하냐, 이거? 뭐라고요? 인벤에 청모 산산 올라왔다고? 설마 이건가요? 닉네임 가격 올리기 놀이하다가. <laughs> 야, 이 개새끼야! 그럴 거 나 주지, 씨발! 아, 이럴 거 그냥 사십일만 원에 주지, 내. 아. 야, 설마 이것도 그건가요? 장난질의 설마 흔적인가요? 아니 근데 이거 보니까 약간 그거 생각나네. 잼민이들 막 도로에 막 대자로 누워있던 거 생각나는데? 야, 이거 뭔데 댓글이 계속 달리냐 이거.
혹시나 제 방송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면은 욕하지 마세요, 이분.
어제 나로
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나도 뭐 춘자님도 춘자 안 샀잖아. 오히려 잘 됐어, 오히려. 다음에 청묘 사, 청묘 올라오면 청묘 사면 되니까. <laughs> 뭐라고요? 청묘요? <laughs> 청묘 씨. 이거 진짜 안, 안 사요.
이일이일이님 슈퍼채팅 칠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뭐야?
청모닉 구매자입니다. 비티끌 쓰려다가 너무 자극적이게 썼네요.
아이고, 아이고, 칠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청묘님이 사실 줄 몰랐고 네이버 사전 보고 뜻이 이뻐서 와우아님 슈퍼채팅.
아, 아, 비티끌이라고? 괜찮습니다. 뭐 진짜 본인이 원한 거 사는 거면 뭐 옥션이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근데 그 아까 편집자님 보고 하셨거든요. 유튜브로 써도 크게 상관없으시죠? 적으신, 적으신 게 있으니까. 아예 그 죄송하다고 그만하시고 그냥 여기서 저희 악수한 거예요. 원래 아시죠? 악수하고 딱 끝내는 거.
알리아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저희 악수한 거예요. 네. 아무 일도 없었다.
청묘야, 지금 빨리 급하다 꼴묘 이거 임박인데 딱이다 너한테.
이 새끼들 뒤에 묘만 붙이면 그냥 나한테 호라락 달려와가지고 저러니 땡묘 나왔는데 이 자식들. 정보 꼴묘 경쟁 붙음.
아유 코코네님, 아유 또 큰, 큰 뭐야? 큰 꼬마. 아유, 아유, 아 잠시만.
당시 가성비 닉네임 깡시 망칸부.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이고 네. 아 잠시만요.
그냥 황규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잘 잘 잘빵 망간부.
상코피 만관부 닉 어떤가요?
아이고 왕규님, 아이고 쌍. 오늘 닉네임 하나 추천드릴게요. 데몬 어벤져한테 어울리는 닉네임 쌍코피. 아 이건 데몬 어벤져는 피가 아닌가요? 아 그러네, 피가 아니네요. 아, 죄송합니다.
수달 같은 수달 만관부.
몰라! 쌍코피! 망간부! 뭐라고요? 아유 또 수달 같은 그렇습니다.
초쟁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수달. 아유 또 네, 또 사천 원 주셨으니까 제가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팔리지도 않을 싸구려 닉네임들 홍보비 달달한 청묘면 개추 크.
어 본인이 스트라이커 어 스트라이커를 키우신다. 물에 물과 연관된 닉네임 수달! 수달! 망간부!
홍콩 만관부 부탁드립니다.
홍콩이요? 아, 대한님, 아유 또 감사합니다. 어 오늘 밤 네, 아, 아니, 아닙니다. 홍콩 가자! 홍콩 가자!
카파 삼십 분 전 만관부.
아, 사장님, 아, 저희 약속했잖아요. 저희 파실 거면 시작 가격 최저가 삼만 원에 하기로. 아, 이거, 이거 우리 약속을 깨면 안 되지.
최현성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그래도 파파 망간부.
네 개 만관부.
오케이. 어, 본인이 자메이카에 관심이 있으시다. 본인이 자메이카 출신이다. 추천드리겠습니다. 레게 망간부.
야만 지간 캐피.
호호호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많 너무 많아 여러분들 미안해.
요가방 청묘님 공장에 써주셨으면
망간부.
팔게요.
좋겠다. 독신 망관부.
아 이건 바로 가능하죠. 본인이 평생 독신 망간부. 망간부 망간부. 아유 깨 아유 유튜버 청묘 망간부 망간부 망간부.
유튜버 청묘 망관부 망관부.
청묘님 영양 경제 붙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유 또 감사합니다. 역량이요? <laughs> 역량. 어! 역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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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량 화성 가자! 꽉 잡아! 어! 어! 화성 가자! 구만 천 원! 구만 천 원! 아! 어, 안 가네요. 네. 아이고 가자! 구만 이천 원! 화성 가자! 구만 삼천 원! 구만 사천 원! 구만 오천 원! 십일만 이천백십일 화성 가자! 화성 가자! 으아! 으아! 아, 기장님! 기장님! 이지 마라! 가자! 화성 갈 거니까! 도착했나? 도착했나?